우리 김슬아 아이 우리 첫 성전에 와서 예배 드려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명수 권은정 가정의 귀한 따님 김슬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슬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주의 계획과 또 주의 구원과 또 주의 뜻을 이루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귀한 딸을 잉태한 순간부터 순산하여 또 이곳에 지금까지 지르기까지 두 분의 기도와 또 애씀과 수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딸의 미래와 인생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획하시고 조성하시는 아름답고 복된 생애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거룩한 제단 위에 귀한 딸을 올려드리며 축복하오니 하나님 지혜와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건강하게 자라기를 원합니다. 마음이 자라고 몸이 자라고 키가 자라고 정서가 자라고 영과 믿음이 자랄 수 있는 믿음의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행복을 주고 희망을 주고 예수님을 나눠줄 수 있는 믿음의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좋은 친구들과 좋은 언어 생활과 좋은 마음가짐과 좋은 선생님들과 탁월한 스승과 멘토들과 학교와 진학과 취업과 만남의 복을 허락하셔서 귀한 딸이 걸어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동행하심을 느끼는 복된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빠와 엄마를 안수하며 기도하오니 주님 기름 부으시고 인도하셔서 귀한 자녀들을 생명으로 양육할 수 있는 건강한 부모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양육하고 무릎으로 말씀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껏 넉넉하게 공급해 줄 수 있는 재정의 문을 열어주시고 사회의 경험의 문을 열어주셔서 좋은 것으로 양육하며 하늘의 양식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이 가정을 풍성히 채워 주시옵소서. 지혜와 성령이 충만할지어다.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도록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과 역경을 잘 이겨내도록 굳세고 강건한 믿음의 딸이 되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주의 나라와 주의 교회를 빛내는 거룩한 믿음의 딸로 세워 주시옵소서. 지혜와 성령이 충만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복해 주십시오. 너는 시냇가에
너는 시냇가에 쉼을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
믿음 뿌리 내리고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주의 뜻대로 뜻대 항상 사세요. 사세요. 박수해 주십시오.